여보세요?
알맹씨 되시죠?
아, 네, 맞아요.
아, 여기 알맹씨께서 지원하신 곳이거든요. 예, 면접 봐야 되니까 예, 금요일까지 와서 전화 주세요. 니탓, 내 탓, 몇 대 몇.
니타, 내타, 몇 대 몇?
안녕하세요. 저는 몇 대 몇의 양갱.
알맹입니다.
우.
여러분은 예의범절을 얼마나 중요시 여기시나요?
중요하죠? 예의범절.
예의범절, 어, 특히 어른 대하는 거 중요하죠.
예.
네.
그럼 만약에 공적인 전화가 왔을 때 어떻게 받아요?
최대한 상냥하게.
전 다나까. 무조건 다나까. 여보세요 딱 하면은 누구누구시죠? 그러면 네 맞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냥 다나까를 쓰는 게 그나마 어떤 말을 해도 예의범절이 좀 안 빗나가 보이기 때문에 다나까를 좀 쓰는 편입니다.
음. 어...
그렇다면 만약에 상대방이 자기 할 말만 하고 끊어버린다면 어떨 것 같아요?
어, 싹수가 없는데요? <laughs> 너무 없는데?
전화기 던졌죠. <laughs> 전화기 던졌.
아니, 얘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아니, 전화기 던졌어요.
자, 그래서 오늘의 썰은 남보다 더 남의 편 같은 남친.
쯔쌩.
짜라짜라짜.
남보다 더 남편 같은 남친. 저는 이직 준비 중이고 면접을 보러 다니고 있는 취준생입니다.
음흠.
얼마 전 서류 전형에 통과를 해서 면접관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여보세요?
알맹씨 되시죠?
아, 네, 맞아요.
아, 여기 알맹씨께서 지원하신 곳이거든요. 예, 면접 봐야 되니까 예, 금요일까지 와서 전화 주세요.
어, 저 실례지만 어디신가요?
예, 문자로 남겨드릴게요.
아, 저 그, 이런 상황이었어요.
뚝.
아, 저는 전화를 끊고 기분이 진짜 안 좋았어요. 아니, 뭔가 좀 싸가지가 없는 느낌이랄까? 그 후에 이제 밤에 남친이랑 통화하다가 이 얘기를 꺼냈죠.
알맹아, 너 면접날 잡혔어?
아, 그거? 어, 아니, 아까 전화 왔는데, 아, 좀 그래.
왜? 뭐가?
아니, 면접관이 좀 내가지가 없는 느낌이랄까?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지랄만 하고 딱 끄는데, 아니, 상냥하지도 못하고, 아, 좀 그래.
아니, 어떤 부분에서?
아니, 어디서 전화 주셨냐고 딱 했는데, 문자로 남겨주신다 하고 내가 또 질문하려고 했는데 그 전에 막 끊어버리다니까?
전화 돌리느라 바쁜가 보지.
아, 뭐라고? 저희는 이 일로 싸웠어요. 아니, 보통 제 주변 지인들은 아니, 무시하라고 하거나 면접 가서 확인해보라고 하는 등 그냥 신경 쓰지 마 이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남친은 무슨 저를 취조신문하듯이 아니, 너가 오해하는 거 아니냐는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이것 때문에 서로 기분 안 좋아서 냉정 중이에요. 아니, 별것도 아닌 제가 예민한 건가요?
양갱이부터 딱 봤을 때 느- 드는 느낌.
저는 쌍방과실이라고 생각해요. 전 오 대오 느낌이 좀 있습니다.
저는 남자 칠, 여자 삼.
니 탓, 내 탓, 몇 대 몇.
니타, 내타, 몇 대 몇?
시작.
근데 오 대오 좀 신기한데 왜죠?
네, 아니 먼저 나는 궁금한 게 여기서 남자가 더 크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예요?
일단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남자친구가 좀 예민할 상황에 놓여 있고 본인이 예민한 걸 아는데도 이렇게 얘기할 정도면 지금 남자친구가 좀 배려가 기본적으로 대화할 때 좀 필요한데 그게 첫 번째.
어.
그리고 이거는 그렇게 말씀을 좀 싸가지 없게 한 것 같기도 한데
알맹씨 되시죠?
아, 네, 맞아요.
전달자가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는 아, 남자친구가 너무 남편인데? 너무 남의 편이야.
음.
저는 거기서 남자 잘못이 좀 더 있다고 본 거는 어, 이 이전부터 저는 취준생이고 많이 예민한 상태인데 남자분께서 이게 제- 잘 보필이 잘 안 되셨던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여성분이 터지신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저는 그것까지 남자 잘못이 있다고 보고, 그다음에 이제 좀 여자 쪽에 잘못이 있다고 보는 거는 아무리 본인이 예민해도 너무 갑작스럽게 급발진 터지지 않았나.
음, 네. 음. 급발진.
네, 급발진 갑자기 전화 받느라 바쁜가 보지 했는데 뭐라고?
아,
이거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
내가 언제 그렇게 얘기했어? 왜라고 이.
왜 말을 그렇게 해? 그럼 나 좀 서운해 라고 표현할 수도 있었는데 너무 본인이 <laughs> 예민함을 드러냈다.
음. 아, 맞아, 맞아.
근데 이 예민함을 터트리지 않게 할 수 있었다. 남자분께서 사전에.
맞아, 맞아.
그랬기 때문에 남자분도 있고, 그렇다고 터트린 여자분도 잘못이 있다.
음.
그래서 저는 오 대 오.
아,
그럼 만약에 본인이 그렇게 전화를 받았으면 어떻게 할 것, 어, 어, 기분 어떨 것 같아?
네. 묘하게가 아니고 그냥 대놓고 기분 나쁠 것 같은데. 근데 만약에 또 이 말투가 그런 게 아니고 조금 상냥했는데 양갱이가 좀 많이 싹수 없게 읽은 거다라면 그러면 전 여자친구가 너무 지금 예민해서 본인의 그 감정만 이렇게 앞세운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 부분에서 동의는 하지만 아마 이거 전화할 때 여성분이 조금 쏴붙이는 말투를 썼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남자분도 약간 조금 거슬리는 말투가 나오다 보니까 그냥 빨리 전화를 끊고 싶은 심리가 발동됐을 것이다.
엠스. 음. 음. 아, 그러면 연애할 때 이렇게 막 여자친구가 심기가 안 좋으면 아이고야, 끊어야겠다 하고 끊는 성격?
그래야 싸움이 안 날 때가 많기 때문에.
아.
근데 야 끊어 이건 아니고 그래도 각을 재죠. 이거 슬슬 끊어야 되는데 라는 마인드를 머릿속에다가 <laughs> 박아놓죠.
음. 어.
그래야 싸움을 피하니까.
최대한 만들 싸움은 피하는 편.
음, 음, 음. 왜냐면 괜히 내가 더 풀어주겠다고 노력하다가 싸움 나면 나도 기분 나쁘고 여자도 나쁘니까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살짝 빠졌다가 이분도 이제 냉각기 거치고 조금 따뜻해지면 그러면 이제 나도 전화를 하는.
음. 아, 그렇구나. 아, 나도. 어, 근데 되게 현명한 것 같아요. 전 그러지 못하거든요.
예, 예, 예. 아, 예, 예, 예.
네, 전 그러지 못하거든요.
양갱이는 면접관이 전화를 이렇게 너한테 했어. 이거를 여친한테 어떻게 말할 것 같아?
저는 그래도 일 차 붙었다는 긍정적인 표현을 먼저 쓸 것 같아요.
아, 아,
예.
오.
그러네.
일 차를 먼저 붙었다고 긍정적인 표현을 해서 일단 기분이 어느 정도 긍정적인 형성, 따뜻한 분위기로 가는 거.
음, 음,
근데 야, 근데 이게 회사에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약간 말투가 그 인사팀이 싹바가지가 좀 없더라고.
음, 음.
이런 식으로 긍정이 팔십에 부정이 이십 껴들어가지고 그런 바이브로 말을 하면 받아주는 사람도 긍정적으로 따뜻하게 받아줄 수가 있는데 너무 찼죠.
아, 그렇게. 음, 음. 맞아요. 대화는 그 어다르고 아다르고 억양이 되게 중요한데 둘 다 좀 싹수 없게 얘기했으니까 그렇겠지 뭐.
네.
저는 새로운 과실이 있어요.
음.
면접관 십.
아, 면접관 십.
야, 나 그거 너무 좋은 시각인 것 같아.
사 점 오, 사 점 오 일.
아니, 아니, 구, 구 면접관 주고 일, 영 점 오씩 나누자.
아, 그럼, 아, 아, 그럼 둘이 헤어지면 면접관이 와서 죄송합니다 해야 된다고.
구, 영 점 오, 영 점 오. 어때, 어때? 어, 면접관, 면접관 잘못이야. 이거 백 퍼센트. 야, 이거 어떻게 말하는 중간에 끊어, 사람이 예의가 아니지.
사실 이렇게, 이렇게 전화로 합격 통보를 하는 걸 보면 중소기업인 것 같은데, 중소기업의 경우에 사실 인사팀이 인사 업무만 하는 건 아니다 보니까 보통 경영지원팀으로 해서 회계랑 같이 하다 보면 업무 과대라서 이분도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 있었을 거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아직 그래요. 그건 이해한다만 회사의 얼굴은 본인인데 그러면 안 되지.
네.
아니 일단은 면접관 잘못 줍시다.
아, 저도 그건 동의.
네.
그건 니 탓, 내 탓, 몇 대 몇.
니탓, 내 탓, 몇 대 몇?
이렇게 어느 정도 얘기가 되셨나요?
네.
네.
과실을 면접관님께 줄까?
면접관님 일 드리고 전 사 점 오, 사 점 오.
면접관 구로 갑시다.
면접관 구?
네.
그거는 과하다고 봐.
왜냐면, <laughs> 왜냐면 원인 제공자가 있어.
면접관 구는 난 과하다고 봐. 어인 제공자?
음, 이 소재를 제공했어.
아, 근데 이, 이 사람도 의미 없게 이렇게 시비를 걸라고 온 건 아니시니까.
음.
미필적 고의로 가시죠.
그럼 당신이 좋아하는 미필적 고의. 오케이. 그러면 팔, 일, 일 어때?
팔일일? 아, 본인은 팔일일 가시고, 본인은 팔일일 가시고, 난 사 점 오, 사 점 오 해.
어, 당신 팔 대 이 좋아하니까. 우리 좀 합치면 안 돼?
안 돼요.
어, 너 좀 외골수 기질이 있는.
아, 싫어요.
아, 예.
안 돼요.
최후의 결정 시간. 자, 양갱 먼저.
저는 남 사 점 오, 여 사 점 오, 그리고 면접관님 일 드립니다. 네.
알, 알맹이.
예, 저는 갈등 소재를 제공한 면접관 구. 그리고 남녀 쌍방과실로 영 점 오, 영 점 오. 이렇게 갑니다.
아, 그러니까 만약에 둘이 이, 만이, 만약에 둘이 결혼한 상태에서 법, 법원에 가서 이혼이 결정이 났어.
그치? <laughs>
그러면 위자료는 인사팀에서 줍니까? <laughs>
그거는 나중에 더 얘기해봐요. <laughs> 생각 거기까지 안 해봤어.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니 탓, 내 탓, 몇 대 몇.
니탓, 내 탓, 몇 대 몇? 네, 오늘은 남보다 더 남편 같은 남친을 한번 들어봤어요. 면접관 구 대 영 점 오, 영 점으로 가는 그런, 뭐 어쨌든 면접관 과실이 좀 큰 그런 입장으로 정리가 잘 된 것 같고요. 네. 네. 음.
뭐 저도 납득이 안 되지만 <laughs> 욕설과 비난은 지양 해주시기 바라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
안녕.